35 사이즈짜리 클러치백입니다. 원래는 32 사이즈짜리 백이 있고 27cm짜리 백이 있는데, 아시는 그 디자인, 그 포쉐트 디자인 그대로고 사이즈만 키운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로 사이즈는 똑같이 25cm고요. 가로가 35, 키가 183에 몸무게가 90kg 정도 나가는, 88에서 90kg 정도 나가는, 제가 들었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 굉장히 큽니다. 옆으로 굉장히 크고, 악어 클러치 이게 큰 게 흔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배가 깨끗한 가죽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고, 색상은 Irish blue입니다. 보시면은 옆면이나 이런데 똑같습니다. 너비가 있기 때문에 물건도 많이 들어가고요. 내부는 갈색 양가죽, 셔츠만 자켓 만드는 갈색 양가죽의 지퍼, 안쪽 지퍼도 부드럽게 이렇게 돼 있고, 제품 같은 경우는 들었을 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크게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커스텀이 가능한 부분은 사이즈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정할 수 있어요. 양쪽에 가죽도 바꿀 수가 있고, 색상이라던가 이런 걸 바꿀 수가 있고, 여기다가 어깨끈을 달든지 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물론 사이즈가 커지거나 어깨끈이 달게 되면은 추가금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백 같은 경우는 기본가가 이제 120만 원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5만 원 추가가 돼서 135만 원에 판매된 제품입니다.